제가 대학교 1학년 때 학교 기후의 선배한테 당했던 수법인데요. 지금으로 비교하자면 제가 단 타이젬 한 5단 좀 강했던 시절이고, 그 선배 형은 타이젬 8단 정도 실력입니다. 이렇게 갈라쳐 왔어요. 저는 그러면 이렇게 하나 날짜 이렇게 붙였겠죠? 그러면 이런 거 하나 걸쳐 놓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걸쳐와요. 어떻게 두죠? 보통 날짜를 받죠? 저도 이렇게 받았습니다. 3-3에 다짜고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뭐 넉점 깔았는데 초반에 3-3을 들어와. 에이, 혼내줘야 되겠다. 제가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던 시절이라서, 아니 무슨 나를 넉점을 깔어. 제가 웬만한 1급도 석점에 다 이길 때고 두 점에도 해볼 만할 때였는데, 당시에는 이제 급수로 얘기하던 시절이라서 이렇게 뒀습니다. 또 이렇게 날일자로 오는 거예요. 그럼 보통 어떻게 두죠? 이렇게 막잖아요. 이 변쪽으로. 또 요거 하나 두고요. 젖혔죠. 그때 여기를 뚝 나와서 딱 끊는데 이게 조금 분위기가 싸하더라고요. 어떻게 둬야 되나요? 처음에 잘 모를 때는 이거 한번 단수 쳐봤습니다. 근데 이게 그러면 대책이 없는 거예요. 이게 끊기는 게 있잖아요. 하나 더 밀 수 있는데 이렇게 지켰더니 한 칸 거의 뛰면서 거의 죽었어요. 이 돌이. 당시의 느낌으로는 20집이나 좋을라나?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더군다나 접바둑이니까 2돌 흑돌 5점도 위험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자, 이거 뭐가 문제였죠? 이 오른쪽으로 여기를 왔을 때 제가 이 형한테 진 다음에 정석 책을 사갖고 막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책을 한번 사서 봤어요. 그랬더니 요런 형태 비슷할 때는 이제 상대방 돌이 이쪽에 있을 때는 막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막는 거더라고요. 그리고 두면 이 젖히는 수가 된다는 거예요. 처음에 이 젖히는 수가 이게 왜 되지? 이거 끊으면 어떡하려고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되게 가만히 봤더니 이걸 치고 여길 젖히면 이 두 점이 먼저 죽으니까 이걸 잡아야 되잖아요. 그때 이렇게 이으면 요 귀에 석점이 죽잖아요. 그러면 요 한 점은 죽어도 요 귀에 3-3에 들어온 오리지널 본토 백돌이 잡히니까 이 진행은 당연히 흑이 좋은 겁니다. 따라서 애초에 젖히면 못 끊어요. 원래 여기를 잇는 겁니다. 그때 잇기도 하고 호구를 치기도 하고, 쉽게 생각하면 호구를 치는 게 알기 쉽겠죠. 그러면 들여다보고 뭐 이런 거를 활용당한다 할지라도 이 흑돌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탄력이 좋기 때문에 이 돌은 거의 공격당하지 않습니다. 자, 요 형태 꼭 기억하세요. 호선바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대방 돌이 이쪽에 있을 때는 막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막으면 나와서 끊겨갖고 호선바둑에서도 이 형태는 조금 괴로워요. 왜냐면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원래 정수인데 요걸 이렇게 받고, 물론 호선에서는 흑이 잘 안 잡힐 수 있어요. 지금 제 실력이라면 같은 실력일 때 이 귀에 백돌도 아직 못 살았기 때문에 싸울 수 있습니다. 근데 접바둑이잖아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뻗어놓고 싸우면 요 씌우는 수와 이쪽을 두는 수가 맛보기가 돼갖고 흑이 좀 힘들어요. 그렇죠? 물론 자, 이렇게 둬놓고 이게 씌워올 때 아주 잘 돈다, 뭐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잘 사는 수를 잘 보는 사람이다. 살았죠. 예, 이렇게 되면 살았습니다. 이런 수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공부해야 될 것 뭐죠? 이 형태에서, 요 형태에서 상대방 돌이 이쪽에 있으면 막는 게 무리다. 그래서 이쪽으로 막고 밀고 나올 때 젖히는 게 된다. 치받을 때 호구 치는 것도 괜찮고요. 그냥 꽉이어도 괜찮습니다. 들여다보면 이어져서 그만이에요. 젖힐 때 밀어서 막을 때 젖혀도 괜찮습니다. 다 하고 이거 씌워오는 거 안 되죠. 여기 젖히는 게 있으니까. 그렇다고 백이 이런 식으로 여길 지키면 여기 하나만 호구 쳐 놓으면 이 흑대마는 튼튼합니다. 이 흑대마가 튼튼하면 이 백돌, 이 백돌 다 곤란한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3-3에 들어올 때, 이렇게 젖혔을 때 무섭다고 이렇게 두는 거는요, 이미 한 두세 집 정도 손해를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. 왜냐하면 많이 벌리지 못하잖아요. 한 칸밖에 못 벌려요. 이 돌이 없으면 두 칸 벌릴 수 있는데 두 칸 벌릴 수 있으면 흑도 괜찮습니다만 한 칸밖에 못 벌리기 때문에 이거는 흑의 불만입니다. 그래서 막는 게 정수고 이을 때 같이 잇는 거예요. 그리고 밀어오는 건 막아서 흑이 좋은데 보통 백은 날일자로 옵니다. 이때 막으면 나와서 끊기는 걸 감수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막고 밀고 들어올 때 막고요. 요 막는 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걸 못 막아서 이렇게 둬서 넘겨주면 손해입니다. 이 백돌이 안정됐잖아요. 이렇게 되면 백이 여기만 깨면 흑이 백한테 실리를 내준 꼴이라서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꼭 이걸 젖힐 수 있어야 되고요. 치받으면 여기 있던가 호구 치던가 하면 되는 거고, 상대방이 여기를 끊으면 단수 하나 쳐놓고 젖혀서 귀에 이 백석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간혹 여기 끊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두 점 먹으면 돼요. 밀면 젖히면 안 됩니다. 요거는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늘어서 흑돌이 잡혀요. 빠지면 젖히면 안 됩니다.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. 요거 모르시면 또 도로 꽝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빠지면요, 호구 쳐도 되고요. 제일 알기 쉬운 거는 호구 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따내도 됩니다. 역시 넘어갈 때 호구 치면 돼요. 요것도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백이 하변에서 살지 않았냐? 근데 이게 하변에서 백이 살았는데 이렇게 두면 나중에 흑이 붙였을 때 요 귀에서 한 집이 안 나고요. 이게 도망갈 때 이쪽으로 다가서면 요 백석점이 흑한테 공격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. 공부가 좀 되셨죠? 예, 이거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더 하겠습니다. 호선바둑이라면 예, 이렇게 되고 이런 형태라면 충분히 맞고 싸울 수 있습니다. 왜냐? 끊을 때 한 칸 뛰어서 이쪽에 흑돌이 없으니까 이 귀의 백돌은 잡힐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거는 여기 젖히고 빠져도 이거 하고 도망갈 때 계속해서 공격을 하면 되고, 좌하귀의 흑돌은 이 젖히는 수로 안에서 그냥 사는 수는 절대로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게 되는 건데, 이 모양 근처에 이렇게 되면 이제 젖혀서 그냥 못 사는 건데, 이 모양 근처에 여기 흑돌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여기에서 다음에 흑이 이쪽 어디로 공격을 해오면 괴로운 모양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애초에 이쪽으로 막는 게 무리였던 겁니다. 오늘 이 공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생각보다 실전에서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